느린 걸음으로 걷고 싶어. 햇살이 부드럽게 내릴 때 나무들 사이로 빛나는 꿈들, 숨결처럼 가벼운 하루, 바람 속에 속삭이는.
안녕하세요. SSAMGPT입니다. 오늘은 Gemini 3 Pro를 활용해서 제작한 프로토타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결과물 소개를 넘어서 전문적인 퀄리티를 위해서 제가 AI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리고 제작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알게 된 디테일, 그런 것들을 차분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먼저 서비스의 이름은 AURA이고요. 우리가 아우라라고도 하죠. 직관적으로 알 수 있듯이 웹에서 LP판을 청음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런 프로젝트를 봤거든요. 카세트 테이프 이 워크맨을 웹으로 구현한 이 해외 프로젝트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잠깐 소개해드리면 여기에 이제 신청곡을 이제 입력을 하면, 자, 이렇게 카세트 테이프가 이렇게 랜덤하게 책상 위에 흩뿌려지는 걸 볼 수 있죠. 이 장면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원하는 카세트 테이프를 선택해서 drag and drop을 하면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하면 음악이 나와요. 저작권 때문에 1초만 들어보겠습니다.
Whisper words of wisdom.
이렇게 음악이 나오고요. 이렇게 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너무 잘 구현했고, 되게 우리가 카세트 테이프로 음악을 듣던 그 운치를 너무 잘 살려서 너무 좋게 본 프로젝트고요. 추가로 여기 보면 스위치 버튼이 있는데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낮이 되었다가 네, 클릭을 하면 또 밤으로 변하는 이런 전환 효과까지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프로젝트를 보고 이제 영감을 받아서 그럼 나는 이제 뭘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 고민하는 과정에서 바로 이 AURA를 만들게 된 겁니다. 작동 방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랜드 컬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기 상태일 때는 핑크색이 나오고요. 음악이 재생이 되면 이 컬러가 그린 컬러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원하는 LP를 이제 클릭을 하면 네, 공중으로 이렇게 떠오르죠. 그 다음에 드래그해서 턴테이블 위에 올리면 음악이 재생이 됩니다. 방금 그 음악이 시작할 때 들어보셨나요? 이 LP의 핵심은 바늘이 올라갈 때 들리는 특유의 그 잡음이잖아요. 그래서 니들 드랍 사운드를 넣어서 아날로그 감성을 더했거든요. 다시 한번 더 들어보시죠. 자, 꺼낼 때도 소리가 나고, 네, 이렇게 실행을 시킬 때 가장 먼저 네, LP 사운드, 네, 피남 사운드가 이렇게 납니다. 그 다음에 이 플레이어 컨트롤러도 이렇게 크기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요. 또 원하는 곳으로 자유롭게 이동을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음악이 들릴 때 제가 앞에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오른쪽에 그 카페 그 백색 소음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것도 좀 추가를 해서 현장감을 좀 더했거든요. 네, 아마 예민하신 분들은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한국 카페에서 들리는 백색 소음입니다. 자, 그래서 아날로그 감성을 이렇게 추가를 해서 몰입감을 좀 더 더했고요. 자, 그래서 플레이어 컨트롤러를 통해서 재생할 수 있고 다음 곡 실행할 수 있고 또 원하는 곳으로 탐색할 수 있고요. 이렇게 네, 꺼낼 수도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록된 이 모든 곡들은요, 다 AI로 생성한 음악입니다. 실제 유재하라든지 그런 명반이나 유명 팝송의 커버를 사용하고 싶었지만, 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저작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AI 음악을 사용하게 되었고요. 제가 만약에 뭐 스포티파이나 뭐 멜론이나 이런 데서 일을 했다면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서 실제 그 가수들의 네, 음악을 또 듣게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 했지만, 그런데 이제 이 플랫폼은 AI로 만들어진 음악들을 계속해서 추가하고 디벨롭 시켜서 공개를 하려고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 턴테이블은 이미지이잖아요. 그죠? 이미지가 여기에 이제 놓여져 있는 건데, 그리고 이제 돌아가는 LP가 3D 애니메이션이거든요. 그래서 이 화면 크기에 따라서 이 두 요소 간의 위치를 맞추는 반응형 작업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AI가 한 번에 완벽한 위치값을 잡지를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막연하게 소통할 게 아니라 제어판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특정 요소의 위치를 정확하게 놓을 수 있는 제어판을 만들어 주면 거기서 좌표값을 찾아요. 그런 다음에 그 좌표값을 AI에게 직접 제안을 하고 그러면서 디테일을 잡아 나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AI를 활용하더라도 이런 섬세한 조정에는 사람의 기획과 그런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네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내용이 이 모든 그 작업, 그러니까 작업의 한 절반 이상을 제가 구글 AI 스튜디오의 빌드 탭에서, 빌드 페이지에서 작업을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여기서 작업을 꼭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일단 최신 모델 Gemini 3 프로를 사용할 수 있는데 무료에다가 토큰량이 제가 생각할 때 커서나 클로드를 사용할 때 토큰 제한에 금방 도달을 하는데 이 구글 AI 스튜디오 무료인데도 제공하는 그 토큰량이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가 개인으로 1인으로서 뭔가 서비스를 개발할 때 비용을 이제 많이 줄여야 되잖아요. 그리고 사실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면 스스로 다 코드를 짜고 이런 과정들을 다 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안에서 정말 프로토타입까지는 만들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잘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꼭 이 AI 스튜디오의 빌드 탭에서 작업을 하시기를 추천을 꼭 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사소할 수 있는 건데, 일단 음악을 이렇게 실행을 했을 때 나오는 이 컨트롤러 역시 glassmorphism이라는 디자인을 적용을 한 거거든요. 어떤 분들에게는 이 용어가 익숙할 수 있지만 우리가 바이브 코딩을 한다고 할 때 그런 디자인적인 이제 지식들이 조금은 부족할 수 있잖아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러니까 전문적인 그 디자인 영역에서 쓰는 용어들이나 또 이 코딩을 할 때 사용하는 그 컨셉들이 있거든요. 최근에 neo brutalism이라고 조금 이제 구글이 아마 그걸로 바이브 코딩을 하는 걸 보여주면서 좀 유행을 했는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 용어들을 제안을 해주면 AI가 더 내가 뭘 만들어야 되는지를 잘 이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만들 때도 glassmorphism 디자인으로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는 거, 이런 floating 형태, 이런 것들도 미리 floating으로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는 거. 그래서 디자인 분야에서 주로 사용하는 그런 언어들, 용어들을 또 잘 활용하는 게 또 중요한 팁 중에 하나라는 거고요. 그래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 네, 크기 조절할 수 있게. 그리고 상단에는 이제 이런 효과들을 통해서 네, 제가 만들었다는 걸 시그니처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뭐 협업이나 뭐 이런 개인 메일을 받을 수 있고, 또 유튜브 연결될 수 있고, 네, 간단한 후원 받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네, 넣어봤고요. 또 사소한 것들 중에 이렇게 음악을 실행시키면 네, 이쪽에 스테레오라고 나오죠. 그런데 멈추면 스탠바이라고 이렇게 뜨는 것들, 그리고 브랜드 컬러도 이렇게 컬러가 변환되는 것들, 이런 것들 사소한데 저는 되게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빌드 페이지에서 이제 바이브 코딩을 할 때 추가된 중요한 그 tool 중에 하나가 바로 annotate라는 기능이거든요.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뭐 VS Code나 어쨌든 Claude Code를 활용해서 코딩을 할 때 최근에는 많이 이제 변화되고 있지만 이 터미널이라는 환경 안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래서 텍스트를 통해 주고받거나 하게 되는데, 자, 이제 빌드 페이지에서 annotate 기능을 활용해서 편집을 하는 중요한 팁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사각형을 선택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내가 어떤 걸 수정하고 싶은지를 남겨볼게요. 자, 텍스트의 컬러를 자, 모두 화이트로 변경해 달라고 하고, 자, 이거를 add to chat 이 버튼을 통해서 채팅창으로 가져갑니다. 자, 그러면 이 화면을 인식해서 새롭게 수정을 하는 거죠. 자, 이 과정을 제가 여러 번 시도해 보니까 이 Gemini 3 Pro가 가진 강점이 이미지를 읽는 능력이구나. 이미지를 너무 잘 이해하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내가 구현하고자 하는 걸 잘 이렇게 만들어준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이번에 Nano Banana Pro를 써보시면서 아시겠지만 한글 같은 경우에 거의 깨지지 않잖아요. 네, 물론 이제 다량의 한글을 뽑아보면 깨지는 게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에 비해서 너무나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이미지를 이제 읽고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Gemini 3 Pro의 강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수정을 했는데 이제 빌드 페이지에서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가끔 오류가 나는 게 본인이 직접 코딩을 하면 되는데 이 채팅창에 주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뭐 저는 귀찮지 않고요. 이렇게 복사해서 붙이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런 게 조금 아쉽게 아직 안정화가 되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혹시라도 이제 그런 것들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instruction에다가 미리 다 넣어주면 좋겠죠. 자, 이런 게 이제 사소하지만 중요한 팁이다 말씀드리고요. 자, 반영이 잘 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반영을 했는데 지금 에러가 난 거예요. 그러면 auto fix라는 게 나오거든요. 자, 이걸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laughs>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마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API 키를 넣으라고 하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드리고 일단 그 작동 방식을 제가 알려드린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캡처하고 그 표시한 부분을 이해를 해서 수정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오늘 이 서비스와 영상을 보시면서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특히 이제 이번에 Gemini 3 Pro가 나와서 이제 바이브 코딩을 해보니까 제가 정말 체감한 게 뭐냐면, 아, 최고의 개발 언어가 정말 영어구나. 안드레 카파시가 최고의 개발 언어 영어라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이 한국말, 이 언어를 통해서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는, 본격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시대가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와 더불어서 이 말에 어떤 담겨져 있는 함의를 좀 더 생각해 보면 결국은 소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그 컴퓨터 언어에서 또 사람이 이제 말을 하는 자연어의 간극이 계속해서 좁혀지고 있는데 결국 이제 그건 소통의 어려움, 소통의 부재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AI가 계속 나보다 더 빨리 더 똑똑하게 성장하면서 가까이 다가온 거죠. 그래서 너가 말만 하면 내가 다 만들어줄게 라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무튼 이제 발전 속도에 좀 체감할 수 있는 경험이었고, 특히 이제 우리가 이걸 만들어 갈 때 너무나 중요한 게 잘 이해시키는 거. 네. 어떤 전문성을 가미할 때도 내가 갖고 있는 전문 지식을 잘 이해시킬 때 이제 AI는 너무나 일을 잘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 개발 관련해서 혹시 뭐 문의를 하시거나 또 이 작업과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또 말씀해 주시거나 또 제가 운영하는 또 오픈 챗방이 있거든요. 거기 오셔서 자유롭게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는 네, 음악을 들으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